안녕하세요. 네, Baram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아, 책을 한 권 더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책도 꽤 오래된 이제 책인데, 어, 제목은 품질을 생각하는 품질을 생각하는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설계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예스이십사에서는 예스이십사에서 찾아보니까 품질을 생각하는 이게 절판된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절판. 예. 그런데 어, 그냥 구글에서 찾아서 인터파크, 인터파크에서는 아직 재고가 있는 건지 어, 판매를 하더라고요. 혹은 알라딘에서도 어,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네. 그 품절이 아닌 거 보니까 뭐 재고인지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어, 저도 예전에 사가지고 한번 보고, 어, 지금 이제 실제 책은 다른 분한테 드려가지고 실물은 이제 없는데, 음, 이게 그 일본 사람이 그 쓴 책입니다. 쓴 책인데, 어, 좀 실, 실질적인 이제 예를 바탕으로 해서 펌웨어를 이제 구현을 할 때 중요한 사항들을, 포인트들을 이제 좀 찝어줬다고 하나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있어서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아주 구체적으로 그런 거라기보다는 이제 펌웨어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 처음 시작할 하고 나서 점점 경험이 쌓이고 나면서부터 겪게 되는 어떤 고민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어, 하나의 이제 가이드 정도가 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목차를 한번 어, 보면 음, 뭐 일 장에서는 시분할 장애물 넘기 얘가 나오죠. 네, 우리가 그 특히 펌웨어 짤 때는, 네, 알티오에스가 쓰지 않을 때는 어, 단일 task죠. 뭐 예를 들면 메인 하나의 루프 안에 여러 가지 그 테스트 작업들을 실행해야 되고 그걸 인터럽트와 분할해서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뒤에도 보면은 뭐 영수증 인쇄에 관련된 거를 구현할 때 어, 예를 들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실시간 오에스, 어, 실시간 오에스 통신 그런 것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기능, 여기 시분할이고, 그 다음에 기능 분할. 예, 기능 분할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어, 뭐 객체 지향에 관련된 얘기도 나오고요. 예, 기능 분할을 할 때 음, 관련된 어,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 패턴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나오는데 제 기억에는 저도 이걸 본 지 좀 오래됐는데 뭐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오버뷰 같은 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어, 시분할, 기능 분할, 그리고 재사용, 그리고 마지막에 품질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어, 미리 보기를 한번 잠깐 볼게요. 음, 여기서 화면 보기로 쭉 뒤에 이제 가다 보면 좀 요 하나의 그림이 좀 인상이 깊은데, 네, 여기 제목이 재밌어요. 임베디드 엔지니어 고수가 되기 위한 로드맵. 예. 그래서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엔지니어가 어, 고수가 되는 그 과정에서 넘어야 될 허들, 장애물, 장애물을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장애물들을 다 넘어서 통과를 하게 되면 이제 어, 어, 고수로 골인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재밌는 그림인데, 어, 아마 펌웨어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뭐 순서는 뭐 다를 수는 있지만 거의 비슷한 과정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외에도 많은 장애물이 있긴 하지만, 예. 그래서 처음에는 마이컴 지식, 하드웨어 지식, 프로그래밍, 그 특정 도메인에 대한 어, 습득이 이제 필요한 거고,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이제 가기 위해서 이제 시분할. 그러니까 우리가 펌웨어는 굉장히 시간에 시간이 중요하죠. 예, 특, 그 특정 시간만 어떤 task를 해야 되고 그런 task들이 여러 개가 있고 그런 게 또 동시에 돌아가게 되는. 예, 그래서 시간적 분할, 실시간성이 높은 뭐 요구의 실현, 제약 조건과 trade-off 이런 장애물들은 이제 겪고 나게 되면 넘어가게 되면 기능 분할에 대한 장애물이 있다는 거죠. 예. 그 시간 앞에서 있었던 시간 분할과 기능 분할의 조율과 최적화. 예, 이것만 봐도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감이 올 겁니다. 네. 쭉 그 다음으로 가서 어, 이제는 어, 뭐 마케팅, 로드맵 분석, 도매 분석 이런 게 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재사용의 벽, 기능 분할이나 이런 시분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좀 더 큰 개념을 이제 보게 되죠. 그래서 기능 분할, 뭐 재사용성의 향상, 개발 효율의 향상, 그쵸? 예, 표면적 가치의 향상. 그러니까 좀 더 큰 그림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책의 어, 제목과도 같은 이제 품질의 벽. 예. 그러니까 이런 장, 장애물들을 다 뛰어넘으면서도 어, 그 이 프로젝트의 품질을 고신뢰성 있는 소프트웨어를 실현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앞에 재사용이 좋건 기능 분할이 잘 되고 시분할 뭐 이런 게 잘 되더라 되, 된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으로 이 펌웨어의 품질이 좋지 않으면, 예, 실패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이제 품질의 벽을 넘어야 된다. 예. 그래서 뭐 리콜의 감소, 잠재적 가치의 향상, 요거를 넘으면 고수가 된다. 라는 재밌는 이제 그림입니다. 그 그림입니다. 예, 그래서 약간 이제 우리가 펌웨어를 시작하고 나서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일 때 겪게 되는, 예, 중요한 포인트들을 어, 잘 설명이 된 것 같아요. 뭐 이외에도 훨씬 많죠. 예, 많긴 하지만. 예, 그래서 어, 이 품질이 최종 품질이 어떤 프로젝트나 이런 거에 어, 성공에 어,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포함하는 거죠. 예, 물론 품질뿐만이 아니죠. 실제적으로는. 예. 근데 품질은 기본, 기본인 것 같아요. 일단 뭐 어떤 걸 하든지 간에. 예. 그래서 어, 이 책을 지금 예스이십사에서는 절판됐다라고 나긴 하는데 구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어, 서점에 있다고 하면 한번 쭉 보셔도 될 것 같고, 이것도 책장에 한번 꽂은 다음에 꽂은 다음에 음, 쭉 시간 날 때 필요한 부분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오늘도 어, 제가 봤던 책 중에 어, 좀 괜찮은 거를 어, 추천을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